안녕하세요. 디자이너라면 거의 매일 쓰는 도구죠. 바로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의 펜 도구고요. 근데 이 익숙한 펜 도구가 어떻게 그렇게 매끄럽고 완벽한 곡선을 슥슥 그려내는지 그 속사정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냥 쓰다 보면 그려지니까 원리가 뭐 중요해 하고 넘어가기 쉽죠. 맞아요. 근데요, 이 작동 원리를 딱 알고 나면 펜툴을 다루는 여러분의 실력은 진짜 말 그대로 한 차원 달라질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한번 같이 열어보죠. 좋습니다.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파트는요, 우리가 화면에서 직접 보고 만지고 움직이는 바로 그 부분들, 고정점이랑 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펜 도구의 기본 동작은 정말 단순하죠. 그냥 클릭하면 고정점이 콕 찍히고요. 클릭한 채로 쭉 잡아당기면, 그러니까 드래그하면 곡선의 방향이랑 깊이를 조절하는 핸들이 짠 하고 나타납니다. 바로 이 두 가지, 고정점이랑 핸들이 모든 마법의 출발점이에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둘의 역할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고정점은 말 그대로 실제 선이 지나가는 지점이고요. 반면에 핸들은 우리가 보는 최종 라인의 일부가 전혀 아니에요. 그냥 뒤에서 곡선을 조종하는 보이지 않는 레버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럼 바로 기술적인 원리로 들어가기 전에 이 개념을 아주 직관적으로 확 와닿게 만들어줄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러니까 A 지점의 핸들은 자, 차야 이쪽 방향으로 출발해 하고 알려주는 거고요. B 지점의 핸들은 저쪽을 보면서 주차해야 돼 하고 도착 지점의 방향을 딱 정해주는 거예요. 그럼 컴퓨터는 뭘 하냐? 그 두 가지 명령만 가지고 가장 스무스하게 가장 우아하게 운전해서 도착하는 경로를 알아서 자동으로 짠 하고 그려주는 거죠. 자, 이제 이 직관적인 자동차 비유를 넘어서서 이 우아한 움직임을 실제로 가능하게 만드는 수학적인 원리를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아주 간단한 아이디어 딱 하나로 이 모든 게 설명이 돼요. 그 핵심 원리는 바로 선형 보간법이라는 겁니다. 이름은 뭔가 좀 어려워 보이죠? 근데 개념은 진짜 간단해요. 그냥 두 점을 이은 직선 위에서 특정 비율만큼 떨어진 지점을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 30% 지점을 찾는 거죠. 이 단순한 비율에 맞는 점 찾기가 모든 아름다운 곡선을 만드는 단 하나의 벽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혀 겁먹을 필요 없어요. 이걸 이해하려고 막 수학 박사가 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 알고리즘의 핵심은 그냥 이 간단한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반복 또 반복하는 것뿐이거든요. 누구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딱 4개의 점만 가지고 이 선형 보간법이라는 걸로 그렇게 복잡한 곡선을 만들어내는지 그 과정을 한 단계 한 단계씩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핵심입니다. 이 화면에 모든 비밀이 담겨 있어요. 한번 보세요. 1단계. 우리는 점 4개로 시작해요. 시작점, 끝점, 그리고 양쪽의 핸들점. 됐죠? 2단계. 이 점들을 쭉 이어서 선 3개를 만듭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마법이에요. 자, 3단계. 이 선 3개에서 예를 들어 똑같이 25% 지점에 점을 콕, 콕, 콕 찍어요. 그럼 점이 3개가 새로 생겼죠? 4단계. 이 새로운 점들을 또 선 2개로 잇습니다. 이제 감이 오시나요? 5단계. 그 두 선에서 또 똑같이 25% 지점에 점을 찍습니다. 마지막 6단계. 이제 남은 두 점을 이은 마지막 선에서 또 25% 지점을 찾으면 바로 그 점, 그게 우리가 그토록 찾던 곡선 위에 바로 한 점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하하 하는 순간이죠. 방금 우리는 25%라는 비율을 사용해서 단 하나의 점을 찾았잖아요. 자, 이제 이 비율을 0%에서부터 1%, 2%, 99%, 100%까지 아주 부드럽게 변화시킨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럼 이 마지막 점이 계속 움직이면서 자취를 남기겠죠? 그 점들이 쭉 이어져서 만들어진 경로가 바로 우리가 보는 완벽하고 매끄러운 베지에 곡선인 겁니다.
자, 그럼 이 약간은 추상적인 수학 이야기가 왜 우리 디자이너나 아티스트들에게 실질적으로 엄청난 힘이 되는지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와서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봤던 그 모든 복잡하고 우아한 곡선의 정보가요, 결국에는 화면에 보이는 딱 4개의 점, 그러니까 4개의 좌표값으로 완벽하게 정의되고 저장된다는 거예요. 정말 너무 효율적이고 천재적이지 않나요? 바로 그래서 1960년대 자동차 디자인을 위해 만들어진 이 방법이 오늘날까지도 모든 벡터 그래픽의 심장 역할을 하는 겁니다. 단 4개의 점, 즉 아주 적은 데이터로 무한히 확대해도 깨지지 않는 정밀한 곡선을 만들 수 있고요. 핸들 하나만 살짝 움직여도 전체 곡선이 실시간으로 부드럽게 다시 계산되죠. 이 모든 강력한 장점들이 바로 우리가 살펴본 그 우아한 알고리즘 덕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오늘 펜 도구의 비밀을 알게 된 것처럼 어쩌면 여러분이 매일 쓰는 다른 소프트웨어 안에도 분명 이런 우아하고 아름다운 원리가 숨어 있을 거예요. 다음엔 그걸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